따다다 따다다 따다다다. 어? 이제 어 어디에서 많이 봤는데.
하니까 종편이 제일 좋아. 그 신장이가 정편도 괜찮긴 하더라고.
어. 이제야. 음, 나를 만들어주는 사람? 어, 여기 들어가지.
써봤어? 신장이가 종편.
띵동 띵동.
아유, 감사합니다.
아무거나. 네, 네, 네.
네. 재현 선생님 열 시 이십 분에 온다고.
음, 잠깐 나가 있어도 되고 여기 앉아 있어요.
원래 열 시에서 열한 시까지
내가 만들어줄게요.
원래 미리 해야 되잖아.
짜잔.
근데 아무도 수업이 없어.
네, 여기 앉아 계시세요. 친구 빨리 만들어주세요. 안녕. 따단 따단 따단. 거꾸로 해서 이제 만들어 볼 거예요. 지구.
엄마가 그랬잖아. 지금 엄마가 버스가 문제가 아니고
여기에 세워놔서 아, 미안합니다. 미안해요. 그러면은 잘 못하고 있어요.
이게 머릿속에 진기가 있나 봐. 아니 젊은 줄 알고 그런다니까 내가. 아이고 진짜 뭐지 진짜.
잠시만요. 다시 만들게요.
네, 재현 선생님 열 시 이십 분에 온대.
네, 네, 여기 같아요. 그,
음.
그냥 이렇게 들어갈게요.
뭐? 뭐라고? 뭐가? 또 왜? 이거. 왜? 그냥 폰도 비싸잖아.
이제 친구는 동그라미. 이거 너무 큰 거 아니야? S. 동그라미. 이거 너무 작아. 동그라미. 오, 이 정도는 난 거. 어린애. 이 정도.
음, 이, 어, 이 친구는 그냥 여자로 만들까? 여자로 만들자. 그냥 우리는 두 개씩만 하고 꼬불꼬불 안 하고 그냥 쭉쭉 할 거야.
맞아요, 맞아요. 어머니 입장에서는 우리 애들이 어쨌든 양평에서 살아도
핑크, 스마일.
아, 생활을 할 것 같아서 다 팔고 있어요.
음,
내 집 마련. 그리고 이제 나중에 이제 또 시골 생활이 또 녹록지 않고 또 돈도 필요하고 해서 이제 파신 거예요. 한 이 년 후인가 파셨어요. 음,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제가 혹시나 해서 여쭤봤는데, 예, 그래도 건강하시고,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우와,
뭔가 부족하지 않을까?
우와, 와, 나 우리 아버지 이름을 거기서 볼 줄은 몰랐네. 아, 진짜 완전, 진짜 시간 여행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 소름이 돋아. 소름이 끼. 오, 아, 이건 좀 신기하다. 그때만 해도 막 공사 중이었는데. 이거 다 이제 신도시처럼 막 그때 당시 아파트가 생긴 거예요. 그래서 초등학교도 같이 새로 새로 막 만든 그래서 학생 수가 갑자기 많아지니까 오 점 오 반 나눠서 들었거든요.
어머나.
어휴, 맞아.
애들이 그렇게 많았다 옛날에.
좀 옷이 너무 커.
아니, 의자는 갖다 놓고 할 일 좀 하세요, 언니. 펜싱가야지 재밌어, 이거. 이거 봐야 되겠다.
뭐야? 왜, 왜 이게 춥게 입고 있어요?
그거 저기 쓰레기 그냥 그거 일반 쓰레기 하나만 가지고 나가면 돼.
응? 지금이요? 그래서 이십만 원이 된 거예요. 내 육백이.
아.
그때 자전거를 사서 겨울에 자전거를 타고 방송국을 <laughs> 이에 옷을 옷을 고무줄에 말아가지고 방송국을 한동안 자전거를 타고 다녔어요.
그거 줄여줄까? 조금 입으면.
아.
봐봐.
그래서 김숙 씨가 그 당시에 이제 게임을
어, 어, 괜찮아. 어,
이제 이렇게 하고
엄청 했죠.
그러니까 이게 너무 길어서 내가 좀 돌려서 입으려고.
이거 만들겠다.
그 당시 그 게임으로 자산이 한 몇쯤 됐대요?
핀도 하트핀,
무슨 게임을 하셨길래?
아니,
하트 더 밑 안에.
아니 그거
김숙 씨가 어느 순간 방송국에 안 보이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의리한테 가끔 물어, 야, 숨이 어떻게 됐냐?
그쵸?
이러면서 역시 눈매가 좋으니까 어쩌고저쩌고 너무 수치스러운 거야.
어, 걔 그냥 집에서 게임해. 그러니까 이런 얘기가 좀 생각나요.
남의 다리를, 어, 남의 다리를 왜 만져? 갑자기 왜 만져?
아,
어, 나 진짜 너무 놀란 나 너무 놀란 거야.
아, 어떡해.
왜
아, 이제 주워서 이제
진짜 너무 저쪽 다른 사람 보잖아. 저 성추행이라고 하면서 그냥 우리 자기 자기네들끼리 그러는데 나 그 사람 이름도 몰라.
완전
얼굴만 안단 말이야. 그냥 너무 황당한 거야 진짜.
바다를 용하는
순간적으로.
아니 순간적으로 그러면서 나 그냥 누구세요?
그러니까. 근데 이제 가난한 사람은 어이없지.
그러니까 나는 이제 외국에서 그래도 오래 있었잖아. 남성이 만지는 것 자체가 그렇게 그게 아니잖아.
아침을 먹고 그다음에
있나 봐
아니 나 그렇게 나가서 얘기하면
담배
아니 왜 이거 무심해. 갖고 다니는 거 아니고 갖고 다니고
공식품들이 이제 필요하잖아요.
아니 그 안에가 없어?
그때가 스물, 어우, 꽃다운 나이에 스물다섯, 여섯? 그래서 그때 거의 암흑기에 있었고
그러니까 너는 이거 넣으라는 응 맞아.
그러다가 네.
그래야 돼.
내 모습을 보고 좀 돌아다녔어요.
어, 왜요?
왜요?
그 얼굴에 근육이 전체가 다
그러니까 오늘 되게 어이없었어. 아 그리고 아니 오늘 본부장 본부장 화나 있어 엄마.
이렇게 잘랐으면
왜?
그러니까
여기야?
솔직히 다 보여줘봐, 얼굴 좀.
얼굴 사진 없어.
한번 보여줘봐.
사진 없다니까. 있었으면 내가 보여줬겠지. 없는 걸 어떻게 보여주니?
그때부터
니네 전체 사진이 없어?
없지. 공장에 사진 찍을 일이 뭐가 있어.
그러면서 싹 정리하고 그때부터 좀 열심히 산 것 같아요.
아니, 전체 니네 회사에.
없다니까. 그래서 전화해야겠어.
한 이 년 정도 빼리
실장님.
그래?
빠졌어요.
실장님 있을 수도 있고.
근데 지금 보면 약간
하도 얘기해서 궁금해서.
아 진짜? 아 우리 또 시작 마.
뭔가 일을 하고 싶은데 일을 안 들어오니까
엄마 왜?
아니야.
항상 저는 방송국의 십 분 안에 도착하는 곳에 살았었어요.
네가 좋아하는 것 같아.
아니 또 내가 그런 몸을 좋아해.
아, 나 방송 안 해도 돼.
손석구 같은 몸 있잖아.
그러면 딴 데 살아야지.
그런 몸이 약간 또.
근데 항상 그 여의도 주변에 때는 방송국이 여의도에 있었으니까
그게 사람을 좋아하는 거야.
아니야 나는
여의도 주변을 항상 이사를 다니면서 십 분 안에 살
그래서 오늘 딱 이렇게 오는 거야. 이렇게 왔어. 그냥 뭔가 얘기를 했어. 근데 이제 본사에서 전화가 온 거야. 그래서 내가 본사에서 전화가 와가지고 그 누구지?
이때 이제 이런 시기를 겪고 나서 우리 송은이 씨, 그나마 이제 뭐 진짜 뽀뽀 두 분의 이 관계가 뭐 이어옵니다만 뭐 캐릭터를 연구하고 이러다 이제 나오는 게 개콘의 딸 소녀.
원장한테 돌려줬어. 근데 그게 끊겨졌나 봐. 그러면서 이제 본부장이 나오는 거야. 내가 여기 앉- 여기 앉아 있으면 이제 복도가 여기 있잖아. 맨 끝자리니까 여기 있어. 그래서 미스 셀리 이러면서 뭐 거기서 전화가 왜 왔냐? 그 차장님 왜 전화를 했냐?
이렇게 또
그
그 진짜 딸과 소녀로
어.
그거까지 저 물어볼 수가 없잖아.
오랜만에 개콘에 근데 저는 그 딸 소녀 딱
나보다 지금 훨씬 위에 있는 사람한테 왜 전화하셨어요? 이럴 수도 없고 뭐 그래서 원장님 찾으셔가지고 하니까 아 그러면서 막 갔어.
그대로 수영이 아이
갔는데 이제 또 이렇게 와가지고 펜 뭐를 또 가입을 하시나 봐. 내 펜을 가져갔어. 내 펜을 가져갔는데 이제 막 슈트 핏이잖아. 그래서 내가 계속 이렇게 <laughs> 못 적으니까 이러고 있었다. 이쪽으로 이렇게 기다리고 있으니까. 그래서 실장님이 계속 날 쳐다봤어. 그래서 내가 이제 나중에 아, 저 위험하니까 가까이 오지 말라 말라고. <laughs> 그러니까 위험하니까 가까이 오지 말라 그러라고 그러니까 실장님이 그러니까 왜 그러냐 그래서 아 저 실장님 부담이 너무 많이 간다고 운동 왜 이렇게 막 열심히 하냐고 막 이러면서 내가 막, 막 이렇게 이렇게 얘기했다.
그 이후로 야 사천만 통제국.
그러니까 가서 좀 이따 뭐 물어보라고.
네. 뭐 이제 진짜 이제 야 칠 만한
미친 거 아니야? 이고꼴 난다 그랬어. 이고꼴. 이고 두 명이나 그러졌잖아. 같은 직장에서.
근데 갑자기 또 사천만 통제국 활동을 하다가
그 사람 몇 살이라 그랬지?
마흔 몇 살일걸?
갑자기 또 방송에서 시작을 해요.
그럼 한 너가 열 살 차이네?
아, 그건 몰라. 사실 나 진짜 그 사람 나이도 몰라. 근데 나는 그 사람을
몇 살 터울인가 봐, 한번 해봐.
아니 나 그 사람을 좋고 그러질 않아. 나는 연, 난 연하가 좋아.
그러, 그러면서 또 좋아지는 거야. 그것도 이제 순간이고.
나 연하를 한 번도 만나본 적이 없잖아. 난 연하가 좋아.
연하가 꼭 좋은 것도 아니고 모질한 애 만나면 진짜 모질하니까.
또 나온 거야.
뭐 하고 있어?
연상 모자라게 만나는 거보다 나.
나는 저걸 못하는데.
연
그래요, 그래도 네.
연상 모자라게 만나는 거보다 나.
나하고 잘 맞고 나를 이해해주는 사람은 좋은 거지.
이렇게 잘랐고,
연상이든 연하든 어쨌든.
나하고 잘 맞고 나하고 나한테 그러면 자 나하고 잘 맞고 나한테 잘해줘.
근데 병신 같은 애들은 다 싫어.
내 딸한테도 잘해줘. 엄마한테도 잘해줘. 근데 타투가 엄청 많아. 그럼 어떻게 돼?
아유, 저기요. 누구세요?
말을 안 해.
그럼 흑인이야. <laughs> 흑인이면 어떻게 돼?
너무 여러 명이 보니까
하긴 흑인은 타투가 안 보이겠다.
판 깔아주고 못하는 사람.
진짜 모질하지 너.
안 돼, 나는 흑인 싫어해. 나는 흑인 싫어.
아,
저 바탕이
나도 엄마한테 하도 그렇게 많이 그래서 나는 흑인이랑
나도 아주 타투도 싫고 흑인도 싫고 다 싫어.
무한걸스를 마지막으로 네, 일이 다 끊겼다.
그, 좀 정상적이지 않아. 타투한 사람들이 가수들도 다 나와서 후회해.
아니야, 박재범 지금 봐. 섹시가이 박재범. 어, 레이 라벨 이렇게 있고 뒤에. 나 옛날에 기억난다.
이렇게 잘랐고, 이렇게 잘랐고, 이렇게 잘랐고,
엄마한테 이따만한 잉어 타투 갖고 싶다 해가지고 엄마가 뒤집게 해주고. 그래서 옛날에 그 실장님한테 그래가지고
나는 니네가 요 점 하나라도 타투하고 오면 나는 용문신해 버릴 테니까 그런 줄 알아. 머리 끝까지.
어머, 그럼 둘이 손잡고 같이 하면 되겠다.
이렇게 잘랐고.
어머.
미친 거 아니야.
근데 그때 엄마가 죽겠다 그래가지고 내가 그 얘기했어.
아니 내가 진짜 죽는 게 나아. 아우 깜짝이야.
근데 최근에 실장님이 그런 얘기를 했단 말이야. 막 타투 나는 타투한 사람 좀 좋은 것 같아 막 이런 얘기 하면서 우리 엄마는 그 타투하면은 저 진짜 아직도 기억나는 게 내가 기억을 잘 못하는데 아직도 기억나는 게 막 피어싱하고 이럴 때는 어쩔 수 없이 호주에 나 혼자 있으니까 뭐 벌써 버려진 일이고 막 그렇게까지 혼나진 않았는데 타투 하고 싶다고 말 한 번 꺼냈다가 나 진짜 집안 무슨 초상난 줄 알았다고 난리 났었다고 한 번.
엄마 싫어하는 건 진짜 영원히 싫어해.
어,
하늘이도 아예 그런 생각 자체가 안 하잖아.
나는 나만 해. 나만 우리 집에서 나만 나만 이단
아 집에서 나가려면 알아서 해. 아 머, 머리 다 이렇게 빡빡이 밀어버릴 테니까.
이제 친구를 색칠하는 시간.
나만 이단 나만 이단.
어? 빡빡이를 밀고 서연이도 그러니까 내 허리가 올려버릴 테니까.
타투 못할걸?
어.
아니 잠깐만. 서연이를 엄마 호적으로 올리면 내 동생이 되는겨. 여보세요.
진짜 약간 이게 뭐냐면
어디 갔어? 여보세요?
그래서 집 앞에 가서 야 내가 한 시간 다 해.
서연이를 서연이 내 호적으로 나, 내 이제 나한테 언니라고 부르는데 언니 이렇게 엄마 아니야 언니.
아 시끄럽다.
운전하고 택시를 가고 있는데
갔다 나 쉰소리 좀 하고 갔다 와야지.
날 보고 있대
인상 만나니까 사람 이상해.
낚시 가는데 아 너 진짜 뭐 아이디어 짜가니까 뭐 이렇게 약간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그 소문이 언니도 그렇고 우리 멘토 선배도 그렇고 항상 좀 약간 미리 짠 듯이 분기별로 이렇게 한 번씩 전화가 온다거나 이렇게 해서 야 어디가 핫하는데 이거 좀 같이 한번 해볼래? 아니면 수가 이거 너 잘할 것 같아. 해서 응원을 한 삼십 년은 진짜 해주신 것 같아.
서포터즈예요, 서포터즈.
어 너무 쟁쟁하다 나의 서포터즈가.
이렇게 이제 어, 사실은 주변에서도 재능을 인정받은 김숙 씨였지만 계속 좀 활동을 했으면 좋겠는데 어, 이게 좀 계속 이어지질 않았어요. 그래서 그 한 십 년 전부터 한 이천십오 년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갑자기 이제 저도 어, 뭐 녹화하는 데 와가지고 이제 송은이 씨하고 김숙 씨하고 인터뷰를 저한테 이제 요청을 해서 그게 이제 뭐 예전에 짤로도 좀 많이 돌아다녔겠습니다만 팟캐스트를 예, 유재석의 잔소리로 많이 돌아다녔었잖아요.
아, 유재석의 잔소리.
뭐 하는 거야? 뭐 하고 다니? 너네 뭐 하고 다니는 거야? 그 당시에 굉장히 좀 낯설어서 팟캐스트를 한다면서요?
그 팟캐스트는 사실 그 연예인들보다는 그냥 일반 좀 말씀 잘하시는 분들이 하던 플랫폼이었는데 그때 이제 송은이 씨랑 저랑 어, 한번 해보자가 된 거였고 그때 사실 계기가 된 게 송은이 씨도 저 때문에 이제 열받아가지고 제가 어떤 프로그램에 들어가기로 되어 있었어요. 근데 처음에 이제 콘서트잖아요.
네.
그거 하려고 그때는 이제 매니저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제가 동대문 가서 막 그 옷을 사 입고 막 사가지고 몇 개를 다 준비하고 했는데 전날 저만 캐스팅이 빠졌던 거예요. 그 프로그램에서.
이게 풀로 붙여볼까?
뭐 이렇게 다 대기로 하기로 했잖아요. 그랬더니 아, 뭐 죄송합니다. 뭐 이러더라고. 그래서 그 뭐 누가 깠는지는 몰라요. 아무튼 저만 까였어요. 그 프로그램은 했어요. 아, 잘 되진 않았지만 그래도 했어요. 그리고 그때 너무 짜증나서 이거 어떡하냐. 그래서 은희 언니한테 그 얘기, 얘기를 했고 은희 언니랑 한참 얘기하다가 그래 우리가 그러면 안 까이는 프로그램을 우리가 만들어보자 해서 만든 게 그 팟캐스트 비밀보장이 만들어진 거였죠.
자, 이제 이제 인사 인사하는 거야?
하시죠.
이렇게 하는 거야? 맞아? 팟캐스트 이렇게 하는 거야?
예. 우리는 이제 사실 그거 방송에 익숙해져 있을 때잖아요. 그때만 해도 벌써 이십 년 차였으니까 송은이 씨는 좀 더 더 많고. 그러니까 뭐 한 얘기를 하고 나서 중간에 노래 듣고 오겠습니다가 우리는 버릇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팟캐스트는 저작권 때문에 노래를 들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끼리 이제 아이디어를 짠 게 그럼 자, 어, 뭐 여기까지 하고요. 유재석의 잔소리 듣고 오겠습니다. 하면 수가 어디야 뭐하냐 니들 막 이러면서 잔소리하는 그 음원이 나간 거예요.
저 잔소리가 나오죠. 그렇죠.
그리고 뭐 이따가 뭐 한참 또 한 코너 또 하나 하고 자 이영자의 뭐 먹는 소리 듣고 오겠습니다.
네, 이제 앉아서 잠깐 나가도 됩니다.
슬기야 이게 어떻게 먹는 거예요?
이제 책보가 완성돼서
이러면 이영자는 어차피 찹쌀떡에다가 콩가루를 뿌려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얘기하는 걸 이제 음원으로 노래 대신 들을 수가 있어요.
이제 친구를 볼까요? 이렇게
자, 노래 한 곡 듣고 가야 되겠죠? 유재석 씨의 연녀.
어, 어디 갔지?
그래, 은희야, 너 고민 해결해 주는 거 그거 한다며.
어디 갔지?
그래, 그것도 좋은데 네 고민부터 좀 해결해. 어? 인터뷰 하지 말고 너도 마찬가지야. 너도 수가.
그만하자.
너도
이거 어떻게 끄는 거야?
음, 이제 동생이 생겼습니다.
이거 어떻게 끄는 거야? 그러면서 어 이거 재밌다라는 소문이
이제 잘 가세요. 안녕.
그때 아마 팟캐스트 일 위를 아마
맞아요.
어, 가.
장시간 몇 년 동안 일 위를 아마 했을 거예요.
이제 저하고 또 친한 두 분이 이걸 뭘 한다니까 저는 걱정이 좀 컸어요.
안녕.
이게 너무 힘들다.
아이, 진짜 가. 안녕히 가세요.
왜냐면 그때만 하더라도 뭔가 방송국 플랫폼을
안녕.
숙제하자.
벗어나서 새로운 걸 한다라는 게 또 쉽지가 않았어요.
아니, 지금 자꾸 정리 안 했어.
어떻게 보면 두 분이 어떤 절박함에서 나오는 선택이었는데 이것이 또 두 분이 지금의 인기에 많.
응, 정리해.